자, 바로 아마노 이청용이 아, 보루서야 합니다. 이청용. 자, 따라가서 전방으로 연결. 자, 문선민. 자, 스피드가 충분히 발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청용. 박진섭 선수네요. 네.
야, 지금 네, 견 뛰고요.
자, 엄청난 중앙. 자, 스루 패스. 한교원, 한교원. 그리고 이청용, 이청용.
아, 누가 이기나요?
어, 이선 공격.
어우.
이청용, 아마노, 김민준.
수비라인의 조현우, 김영권, 김태환 선수가
상당히 좋거든요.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이준호 선수의 움직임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청용. 자, 중앙으로 줍니다.
어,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고 볼 수도 있죠.
네.
네.
뭐 앞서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서로 감독과 이제 저 믿어달라, 자, 믿어주겠다라고 했으니까요. 오늘은 어떨지요? 경기력으로 구현이 돼야 됩니다. 자, 이청용 왼쪽 측면 깊숙이 들어와서 살짝 밀어주고 이어받습니다. 이청용 오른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울산은 왼쪽에서 이어지는 김영.
감독이 자꾸 이제 변화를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것을 확인한 다음에 일단 이청용에게 연결을 합니다. 찔러줍니다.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선수는 슈팅까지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스트라이커입니다.
네, 네.
조심을 해야 되죠.
울산에 또 노려는 이청용. 자, 울산은 어떻게 빨리 이제 한 골을 만들어내느냐, 자, 이 부분인데요.
자, 사이드 설영은 폈는데요.
십 분 만에 삼 대 영으로 원정팀 전북이 울산에 앞서가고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하고 있습니다. 전반전 글쎄 한 십 분 정도 남아있는데요. 기회를 끝까지 살려낼 수 있을 것인지. 알죠? 경기는 더욱더 뜨거워질 것 같습니다. 스루패스 밀어줍니다.
어, 또 잘 들어갔는데요.
레오나르도. 자, 레오나르도 왼발. 아, 각, 네.
어?
패스가 더욱더 어, 원활하게 움직일 것만 같은 울산 선수들의 움직이는데요. 자, 바로 아마노 이청용이 아, 보루서야 합니다. 이청용 밀어주고 받고, 자, 바코가 중앙으로 갑니다.
자, 휘슬 안 불어요. 네.
자, 바코가 밀어내고 있는 박진섭. 이청용이 잡습니다. 이청용 스루 패스 찔러주고, 아, 이청용 쪽으로. 자, 이청용, 이청용 올려줍니다. 레오나르도. 자, 반... 이청용 살짝 찍어서 올려줍니다.
자, 그렇죠. 이런 패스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가슴 트래핑 떨어뜨리고 엄원상 안쪽으로 투입.
자, 이거는 찬스로서 전북 수비를 끌어내야 됩니다.
바코! 이청용 임태환 쪽 비로소 지금까지 잘 버텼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거든요.
수비는 올 시즌 정말 좋아요.
네, 갑니다.
네.
자, 헤더 떨어뜨렸습니다. 자, 흘러나온 볼.
자, 이거 이청용인데요.
자, 여기서 이청용, 이청용. 아, 앞쪽에 공간이 없어서 살짝 틀어서 때린다는 것이 조금 많이 벗어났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오랜만에 올라옵니다. 자, 패턴을 만들어서 백승호 페널티 에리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아, 여기서 이청용 선수가 오른발이 쭉 들어가면서 먼저 받고 백힐로 내주고, 자, 설영우, 자, 이청용 돌아 들어갑니다. 이청용, 이청용이 올려줬습니다. 굴절됩니다.
근데 아 지금은 구스타보 선수의 움직임이 다소 아쉽습니다.
네, 이청용, 자, 전진 패스 받고 다녀온 선수들은 체력적으로 이제 정말 힘든 시간대가 됐는데요. 레오나르도 들어갑니다.
어, 한교원 뛰고요.
자, 스루 패스 한교원, 한교원, 그리고 이청용, 이청용, 어, 이청용 빠릅니다.
아, 누가 이기나요? 어우.
아, 베테랑의 스피드 죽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청용 선수 오, 뒤에부터 정말 폭발적인 스피드를.
네, 와, 네. 자, 따라가서 전방으로 연결. 자, 문선민. 자, 스피드가 충분히 발휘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청용. 하나 영리함까지. 김태환 빠르게 던져줍니다. 살짝 뛰어서, 자, 레오나르도. 좋습니다.
홍정호인데요.
어, 여기서 이청용 선수가 <laughs> 가서 빠르게 또 이렇게 세우네요.
아, 그렇죠.
아, 이게 지금 오늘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엄원상 쪽을 봅니다. 엄원상, 엄원상 헤더로 떨어뜨렸습니다.
일단 이청용이 잘 봤고요. 엄원 선수도 많이 뛰었기.
어, 빨리빨리 움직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선수들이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주춤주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어, 이번에 박진섭 선수네요. 네.
야, 지금 네.
자, 엄청난 중앙 수비들의 세이브가 나온 베테랑들이 뭐 그냥 베테랑이 아닙니다. 그냥 뭐 분위기만.